자, 우정은, 자, 정의 유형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글은 우정에 관한 글이야. 핵심어. 다음에 이유를 above, 넘어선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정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이라고 쓰고 있고, 자, 가로 열고 닫고요. 비록 뭐일지라도 너가 친구에게서 어떤 장점, 미덕을 발견한다 할지라도 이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치? 너는 너의 친구야. 그는 너의 친구야. 뭐이기 전에 너가 그들을, 그들은 미덕이겠죠? 장점이겠죠? 발견하기 이전에 이미 친구였어. 네가 장점을 발견하기 전에 그가 너의 친구였기 때문에 우정이라는 것은 이유를 초월하는 거야. 즉, 친구가 돈이 많아서 공부를 잘해서 그래서 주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우정을 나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우정은 선물이야. 우리가 제공하는 선물이야. 뭐 때문에? 우리가 여기 오퍼가 생략이 됐죠. 우리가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제공하는 그런 선물이래요. 이 얘기는 뭐야? 그냥 이유 없이 하는 선물이라는 그런 얘기겠죠. 자, 주는 것은 우정을 뭐로써? virtue의 리워드로서. 그러니까 그러한 장점의 리워드, 보답으로서 우정을 주는 것은, 자, 이제부터 갈게요. 보답으로서 우정을 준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 뭔지 찾아보세요. 다른 말은 이유죠. 그치? 얘하고 반대말이잖아. 같은 말은 뭐예요? 얘죠. 그쵸? though에 걸리는 거잖아. 빨간 색깔에 걸리는 거죠. 두 번째, 그러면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C2니까 paraphrasing 나온다. 이렇게 C2니까 paraphrasing 하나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그냥 though부터 요까지 안 읽는다 하더라도 1번하고 2번이 반대말이니까 friendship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그쵸? 다시 말하면 그러한 장점, 장점의 보상, 그러니까 돈이 많다든지 공부를 잘한다든지, 즉 이유 때문에 주는 거잖아, 이거는. 그런 우정은 이유를 초월한다고 했으니까 우정이 아닌 거겠죠, blank는. 자, 그러면 우정이 아닌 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B번 보세요. 좋은 친구를 잃어버려. 좋은 친구를 잃어버리면 그럼 나쁜 친구는 얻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우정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정답은 B번이 될 수 없어요. 좋은 친구건 나쁜 친구건. 자, 다음에 그러면 정답이 뭘까? 2번이네요. 그쵸? 2번. 우정의 가격을 매기는 거죠. 여기 it이 우정이잖아요. 우정의 가격을 매기는 거. 아, 그 자체가 우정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여기는 C2니까 그대로 얘가 이 내용이 paraphrasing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그치? 맞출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